깨닫고 싶은 인간은 과연 앞으로 어떤 새로운 역사를 쓰게 될까요? 네, 지금부터 작품 설명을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사랑을 하고 계신가요? 여기 이 작품 키스는요, 모든 걱정과 두려움을 이겨내고 묘사한 이 작품에 눈에 띄는 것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장미입니다.
헐. 와.
꽃을 피우기 위해서는 많은 열정과 에너지가 필요한데요. 저 또한 사랑을 꽃 피우기 위해 엄청난 노력을 했습니다. 더 나은 사람이 되려고 애썼습니다. 이런 제 노력에 그녀가 제 마음을 받아줬습니다. 현실 속에서도 초현실적인 감정을 경험하게 합니다. 이 초현실주의 작품처럼요. 첫사랑이라는 곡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대를 처음 본 순간이요, 설레는 내 마음의 빛을 담았네. 말 못해 애타는 시간이요, 나 홀로 저민다. 그 눈길 마주친 순간이요, 내 마음 알릴세라 눈길 돌리네. 그대와 함께한 시간이요, 나 홀로 벅차다. 내 영혼이여 간절히 기도해. 온 세상이여 날 위해 노래해. 언제나 그대에게 내 마음 전할까. 오늘도 그대만 생각하며 살다.
첫사랑.
작가님 먼저 좀 한 번만 여쭤볼게요. 아니 지금
그전에는 제 이야기를, 제 생각들을 가지고 돌로 표현을 해왔었는데 생각이
진짜 멋있어요.
영광이네요.
저렇게 디지털 아트를 통해서 보니까
굉장히 예술적으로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작품으로.
제 작품 속에 있는 이 한 송이 꽃을 든 키스씬은 이제 여러분들께서 이제 살면서 느끼는 다양한 감정들을
그대를 비추라.
충분히 결정이 되었네요.
헬로아트 8회 피날레전. 7팀 가운데 최종 우승은 누구에게 돌아갈까요?
아, 이제 발표의 순간이 다가왔습니다.
네. 심사위원들은 이런 평가를 했다고 합니다.
레이디제인 축하를. 우와! <laughs> 큐레이터 중에 누가 가장 우승자는 씩씩 홍록기 커플입니다. 우와! 우와! 자, 우리 한잼마 마스터께서 꽃다발을 선물로
감사합니다.
그리고 선물이 있죠.
부상입니다. 네.
두 번의 curating을 하면서 세 번이죠. 하면서 느꼈던 것 중에 1등만 하려고 막 애를 쓰지 않고 홍록기를 약간 내려놓은 게 있었던 것 같아요. 그게 오히려 도움이 많이 되지 않았나 싶어서 씩씩 작가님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하루 나 줘요.
열심히 해주셨습니다. 스타 큐레이터들의.
또 만나요.